네, 자, 20번 하겠습니다. 자, 필자 주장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이 필자 주장, 여러분들 주장 문제죠. 이 주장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봐야 됩니다. 주제문하고 같은 문제다. 주제문하고 같은 문제다. 요지랑 같은 문제다. 그럼 우리가 비교할 게 뭐냐면, 자, 주장이기 때문에 주장이잖아요. 그러니까 필자의 주관적인 생각을 답을 잡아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구분할 게 뭐야? 구분할 거 통념. 이 통념이라는 것은 일반인들의 생각이죠. 일반인의 생각을 잡는 것이 아니고 일반인 생각을 답으로 잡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이 필자의 생각을 잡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읽으면서 이 문장이 필자 생각인지 아니면 통념, 일반적인 생각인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가보겠습니다. Something comes over. 뭔가가 comes over. 떠오른다는 얘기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언제? When they start writing. They 누구였어요? Most people 되겠죠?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글을 쓰기 시작할 때, 글을 쓰기 시작할 때, 그렇죠? 네, 뭔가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떠오른다는 겁니다. They write, they 누구죠? 마찬가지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글을 씁니다. 언어로, 어떤 언어죠? Different from the one. 자, different from. 원래 different가 형용사가 자기 혼자일 때는 명사 앞에서 different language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근데 뒤에 형용사 구, different가 자기 family를 데려와요. 그래서 다른 단어랑 합쳐지면 그걸 형용사 구라 그래요. 뭐라고? 시작. 형용사 구라 그래요. 자, 이 형용사 구가 올 때는 뒤에서 앞에 명사를 꾸밉니다. 그래서 different from the one입니다. 그렇죠? The one. 이때 the one은 뭘까요? 이때 the one은 뭘까요? 짠짠짠. They would use. 그들이 사용할 것. 자, 그들이 언제? 만약에 they were talking to a friend. 자, 만약에 그들이 친구한테 말한다면 사용할 그런 언어겠죠. 자, 이 language를 대신 받는 것이 the one입니다. 왜 the를 썼느냐? 뒤에서 꾸며주잖아요. 뒤에서 꾸며주기 때문에 한정을 시켜주니까 정관사 the를 쓴 거예요. 이때 one은 language입니다. 다시요. 사람들이 글을 쓸 때 뭔가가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언어로 글을 써요. 어? 어떤 언어죠? 다른 언어. 뭐가 달라요? 그들이 쓰게 될, 사용하게 될 그 언어와 다른 언어를 쓴다는 거. 다른 언어로 쓴다는 거죠. 만약에 그들이 친구한테 말한다면, 자, if 다음 뭐 왔어요, 여러분들? if 다음에 짠짠짠 주어 왔고, 여기 과거 동사 왔네요. if 다음에 주어 과거 동사 왔고요. 그 다음에 주절은 어떻게 돼요? 주어 다음에 조동사 과거형. 시작. 조동사 과거형이 오고 플러스 뒤에 동사 원형이 왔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가정법 과거네. 그죠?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입니다. 그러면 무슨 말이야? 자, 친구한테 만약에 말을 한다면 자기들이 사용하게 될 그 언어와 다른 언어로 글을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친구한테 여러분들 사용하는 언어가 어떤 언어야? 어떤 언어지? 그렇지, 구어체지, 구어체. 그죠? 구어체죠. 여러분들이 우리 친구하고 얘기할 때 뭐 책 읽듯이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치? 구어체로 말하잖아요. 그럼 이거와 다른 언어니까 뭐야? 무슨 언어로 쓴다는 거야? 그치? 문어체로 쓴다는 거죠. 문어체. 그죠? 문어체로 우리가 글을 쓴다는 겁니다. 자, 여기 나오네요. 하지만 나왔습니다. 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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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별표하시고요. 하지만 만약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들로 하여금 글을 읽거나 또는 이해하도록 원한다면 뭘? 당신이 쓴 글을 what 마찬가지죠. 뭐뭐 하는 것. 시작. 뭐뭐 하는 것. write 뒤에 뭐가 없어? 목적어 없네. what 왼쪽에 뭐가 없어? 선행사 없네. 그럼 뭐야? 관계대명사 what밖에 없죠. 짠짠짠. 맞죠? 그러니까 다시 볼게요. 만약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당신이 쓴 글을 읽고 이해하기를 원하신다면 write it in spoken languages. 그죠? 이 구어체로 써라는 얘기죠. 그죠? 구어체로 글을 쓰라는 겁니다. 알지? 구어체로 쓰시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여기네요. 구어체로 쓰시라는 거죠. 여기다 빈칸 뚫으세요. 자, write it in spoken language. Written language. 이거는 문어체죠? 문어체입니다. 구어체와 반대인 문어체. 이 문어체는 more complex, 더욱더 복잡해요. Which makes it more work to read. 그래서 그것이 뭔데? 구어체로 복잡하다는 거죠. 그 구어체는 복잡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은 makes it more work to read. 그쵸? 읽는데, 읽는 것을 더 많은, 읽는 것을, 이게 it이 뭐야? 가짜 목적어. 이것이 뭐야? 진짜 목적어야. 그럼 읽는 것을 더 많은 부담 가게 한다는 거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읽는 일을 더 많은 일로 만든다는 얘기니까 더 부담 갖게 만드는 겁니다. 뭐가요? 문어체가요. 문어체는 더 복잡해요. 복잡하니까 그것이 자, 어떻게 해요? 읽는 것을 더, 그죠? 많은 부담을 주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잘 보세요. which의 선행사가 뭐야? which의 선행사는 뭐죠? Written language. Written language를 요것을 어떻게 해요? Written language를 요거 선행사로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그죠? Written language는. 그러니까 문어체라고 하는 것이 어때요? 자, 어떻게 읽는 것을 더 부담 가게 만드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 이 선행사가 뭘까요? 선행사는 written language인데 선행사가 항상 관계대명사 바로 뒤에 있는 것이 아니라 떨어질 수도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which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선행사 안 보이니까 여기다가 what 쓰시면 정말 곤란쟁이 되겠습니다. 됐죠? 오케이, 좋습니다. 다음.
그럼 답이 나왔네요, 여러분들. 그렇죠? 자, 답이 나왔네요, 여러분들. 여기 보면요. 명령문 나왔죠. 명령문. 그치? 이 명령문이죠. 동사가 먼저 왔으니까 명령문은 이 필자 주장의 답을 직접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명령문 나오면 주제문이다. 다시 시작. 명령문 나오면 주제문이다. 그럼 답은 나왔어요, 여러분들. 구어체로 써란 얘기야. 답 몇 번이에요, 여러분들? 자, 구어체로 써란 얘기죠. 그죠? 답 1번 되겠습니다. 됐나요, 여러분들? 오케이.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우리 극미세 reading skill이나 reading skill에서 reading skill 자, 방법을 제가 정확하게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으니까 그 강의를 같이 평소에 들으시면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보시겠습니다. It's also more formal and distant, which makes the readers lose attention. 자, it이 뭘까요? 마찬가지 요거죠? 문어체죠? 이때 it은 뭘까요, 여러분들? Written language 받는 겁니다. Written language는 또한, 또한이니까 also니까요. 자, written language의 단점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 단점을 첨가하고 있죠? 네. 자, written language는 또한 더욱더 격식적이고 좀 사람들에게 거리를 멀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것이 독자라 하여금 do lose attention. 그러니까 집중을 잃게 만듭니다. 여기서 which는 뭘까요? Which는 앞문장 전체를 받는다 봐야 되겠죠? 자, which는요. 앞문장 전체 받습니다. Which 선행사가 세 가지가 있죠. 앞에 나오는 단어를 선행사 받을 수도 있고 앞에 나오는 일부분을 선행사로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앞문장 전체, 그죠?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죠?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는요. 앞문장 전체다. 그래서 이 구어체는 좀 더 격식적이고 사람과 좀 약간 거리를 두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독자라하여금 attention, 집중을 잃게끔 만들게 한다. 그 다음에 이 앞문장 전체를 대신 받을 때 앞문장 전체는 뭐죠, 여러분들? 3인칭 단수, 3인칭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여기서 makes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여기다 s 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네. 자, 그리고 그것이 바로 독자들 하여금 집중을 잃게 한다. 또 make가 뭐야? 사역동사죠? 사역동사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시작. make 목적어 동사 원형이니까 여기에 lose가 된 것입니다. You don't need complex sentences. 여러분은 복잡한 문장이 필요 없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생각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때 to가 뭐죠? 뭐 뭐 하기 위해서. 생각을 표현하기 위해서 복잡한 문장 필요 없습니다. 자, even 나왔죠. Even은요, 언제냐면 직전 정보, 바로 앞에 나온 내용을 직전 정보를 뭐 할 때 쓴다? 강조할 때 쓰는 것이 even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심지어 when specialists in some complicated field, 자, 어떤 전문, 아주 정말 복잡한 전문 분야, 복잡한 전문 분야의 전문가들이, 그쵸? 그들의 생각을 표현할 때조차도 그들은 문장을 쓰지 않습니다. 어떤 문장이죠? 더 복잡한 문장을 쓰지 않습니다. 어떤 뭐보다? They do. 그들이 쓰는 문장보다 그들이 누구죠? 네, 마찬가지죠. Specialist들이 언제? When talking about what to have for lunch. 우리 점심 식사로 뭘 먹지? What to have? 뭘 먹지에 관해서 얘기하는 게 뭐야?
우리가 점심 식사로 뭘 먹지에 대해서 얘기할 때 뭐야? 뭘 쓰죠? 구어체를 쓰죠. 구어체로. 그치? 네. 우리 점심 식사 뭐 할까? 뭐 피자 먹자. 아니면 뭐 짜장면 먹자. 이 다 뭐야? 이 구어체죠. 구어체. 편한 말, 쉬운 말이죠. 그죠? When ing가 뭐야? 뭐뭐 할 때 시작. 뭐뭐 할 때 암기하시고 when ing 뭐뭐 할 때 문법적으로 오케이. 그래서 자, 점심 식사로 뭘 먹을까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들이 쓰는 이때 do가 누구야? use, use. Use가 뭐야, 여러분들? 일반 동사죠. 자, 일반 동사를 대신할 때 대동사 누구 쓰죠? Do 씁니다. 이때 do는 뭐야? 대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are를 쓰면 안 돼요. be동사가 있을 때 be동사 쓰지. 여기서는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do를 씁니다. 그렇죠? do냐 are냐 물으면 답은 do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점심 식사로 뭘 먹을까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들이 사용하는 것보다 더 복잡한 문장을 쓰지 않는다. 아무리 뭐야? 복잡한 분야, 힘든 어려운 분야, 전문 분야에 있는 전문가들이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때조차도 그들은 복잡한 문장 쓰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짠짠짠 이 문장이, 그렇죠? 이 문장이 들어갈 위치가 어디냐라고 하면은 바로 복잡한 문장 필요 없습니다. 뒤에다 둬야 됩니다. 왜? 요것은 직전 정보 앞에 있는 문장을 한층 더 강조할 때 쓸 때 쓰는 거니까 요 문장의 위치 문제 나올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If you simply manage to write in spoken language, you have the good start as a writer. 만약 여러분들이요, manage 다음에요, manage 다음에 to 온다. manage to 시작, manage to 그럭저럭 뭐뭐하다 시작, 그럭저럭 뭐뭐하다. 여러분이 만약에 단지 자, 그럭저럭 구어로 구어체로 글 쓴다면 여러분들은 자, 알아두세요. 구어체로 그럭저럭 구어체로 글을 쓴다면 여기 학교 시험에 또 written 적어놓습니다. written 아니에요? written 아닙니다. written 쓰면 안 돼요, 여러분들. 오케이. 어휘 문제, 어휘 문제 난다. 어휘 문제. 문맥 파악을 묻는다. 자, 구어체로 쓴다면 여러분들은 작가로서 출발을 잘 하신 거예요. 출발을 잘 하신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빈칸 뚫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20번 문제 정리해봤네요. 답을 가볼까요? 답을 가면 자, 구어체로 간결하게 글을 쓰자가 되는 거죠. 알겠죠? 오케이. 자, 다음 시간에 다음 문항에서 뵙겠습니다. 네, 짠.